여기는 청춘아레나 사전행사 현장인 추석세끼 <laughs> 만들기 대잔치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다시 하면 안 돼요? 결식아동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거든요. 송편이랑 잡채를 만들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그냥 도움이 될까 하고.
도움이 되고 있습니까?
아...
먹을 수 있는 건가요?
<laughs> 아마도. 인터뷰 혹시 가능하세요? 네, 가능하시대요.
고기가 잘 볶아지네요.
야, 어, 냄새가 근데 되게 좋아요.
고기를 볶으니까요.
지금 우리 결식 아이들을 위하여 송편을 빚고 있습니다. 저희 첫 번째 송편
만두 아니에요?
딤섬 송편.
아, 딤섬!
인도 여자입니다. 인도 여자요? 네. 어디서 오셨나요? 인도에서 오셨나요?
행복하군요. 행복해.
싸지방에서 페이스북을 하고 있었는데 딱 휴가 기간이랑 겹쳐가지고.
혹시 결식아동들을 현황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셨는지?
아니요, 그건 잘.
봉사를 처음 해봐가지고 결식아동 그런 쪽에 좀 관심이 있었어요. 뭐 하진 않았는데 네, 좀 안타까워서. <laughs>
재밌을 것 같아요.
아직 <laughs> 아직은 재미없고 여자친구랑 같이 와가지고 같이 오순도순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떨어져서. 네.
같이 할 일이 있겠죠?
아,
열심히 해서 최대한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맛있게 만들도록 해볼게요. <laughs> 맛있게 먹어주세요.
많이 드세요.
오늘 데이트 어땠어요?
아, 오늘 보람차게 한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
다 자발적으로 좋은 일 하려고 오신 분들이니까 네, 좋은 것 같아요.
추석새끼 화이팅!
추석새끼 화이팅!
여기 보고 해주세요.
아, 화이팅!
추석새끼! 청춘새끼!